안녕하세요. 여기 그 밑에 보이는 게, 예, 뭐 쑥같이 생겼는데 구절초입니다. 구절초인데, 이 꽃이 상당히 예뻐요, 가을에. 뭐 예쁘다는 것보다는 좀 아름답죠, 아름다워. 근데 이게 작년에 꽃이 굉장히 많이 폈는데 올해는 이렇게 이제 작년 그 뿌리는 거의 삭고 이렇게 또 나오는 겁니다. 근데 이게 한 번씩 옮겨 심어줘야 돼요. 그래야지 이게 또 잘 자랍니다. 그래서 제가 이거 좀 켜보겠습니다. 딴 데도 좀 같이 심게요. 이렇게 하고 이제 요거 있으니까 여기도 있네. 요거를 써서 이쪽으로 이렇게 하고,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네요. 제가 이제 구절초를 이만큼 구절초를 캤습니다. 이제 여기저기 이제 이렇게 이제 가을에 이쁘게 보일만 한 데다가 여기저기 몇 군데 심겠습니다. 들어가는 문, 주차장 쪽 문인데요. 요쪽에 앞에다가 좀 심겠습니다.
아, 발로 막 밟았는데요. 보시고 욕하지 마세요. 이래야지 잘 자랍니다. 저거는 이제 이파리 나오는 거는 죽고 새로 나와서 가을에 아주 멋지게 꽃 피는 거 영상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요 소나무 밑이 좋을 것 같네요. 요거는 요렇게 있어가지고 그대로 심겠습니다. 구절초는요, 가끔 한 번씩 이렇게 옮겨줘야 돼요. 묵은 뿌리가 삭으면서 잘못하면 당연히 삭아서 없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씩 옮겨주면은 또 금방금방 퍼집니다. 여기 뭐 가을 되면은, 장마 끝나고 나서 가을 되면은 지금 심은 거 10배 정도 퍼져요. 그리고 이제 거기서 꽃 피면 아주 아주 좋습니다. 보기. 가을에 아주 최고입니다. 아주 구절초 꽃이. 뭐 아시겠지만 가을에 아주 아주 멋져요. 예, 감사합니다.